요한복음 12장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3절부터 우리 27절까지 읽겠습니다. 23절부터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오늘 읽은 이 요한복음 12장은 예수님이 죽기 바로 직전이에요. 이것은 예수님이 이제 죽기 며칠 전의 이야기예요. 이게 겟세마네에 해당돼요. 그래서 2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7절에 지금 내 혼이 괴로우니, 이 단어는 혼입니다. 지금 내 혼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이 겟세마네 기도에 해당되잖아요. 그래서 23절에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이때 처음 쓰셨어요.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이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설교로 지금 하시는 거죠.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그러면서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지금 자기 자신을 한 알의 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죽음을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한 알의 밀이라고 말하면서 자신이 한 알의 밀, 가지로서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먼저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고 말해요. 예수님은 계속해서 이것을 자신은 영광이라고 말하는 것이 사도 요한도 이 말을 또한 기록합니다. 어디냐면 13장입니다. 요한복음 13장 31절을 우리 읽겠습니다. 31절, 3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지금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인자라고 또 말씀하셨어요. 뭐냐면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라고 말씀해요. 이때는 지금이라고 말할 때는 31절에 그가 나간 후에, 그는 가룟 유다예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려고 하는 중이고 사탄이 그 속에 이미 들어갔어요. 그때 이야기입니다. 그 예수님이 이제 곧 죽임을 당하는 직전이죠. 근데 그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읽은 31절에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예수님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예수님이 자기의 죽음을 영광이라는 단어를 쓰셨어요. 그런데 이 요한복음 전체에서요, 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없어요. 이 마태, 마가, 누가는 이것을 기록하지 못했어요. 이 사도 요한만 요한복음에서 이 영광이라고 예수님이 죽기 전날 지금 인자가 영광을 얻었다. 그러니까 죽기 전날 밤이죠. 가룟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갔을 때, 이제 그가 실행에 옮길 때, 그때 이미 주님이 말합니다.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다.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영광이라 말한 것은 이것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4절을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 이 요한복음에 이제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에 쓰면서 1장 14절부터요 이렇게 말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이분은 육신으로 성령으로 잉태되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을 말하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 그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한다는 거예요. 그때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지금 요한복음을 쓴 이 요한복음의 요한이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 영광은 빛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우리 요한복음 1장이요. 1절부터 4절까지 읽겠습니다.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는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네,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이 생명이 사람들의 빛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빛이 5절에 보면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세상의 빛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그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영광을 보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이 영광을 본다는 것. 이 영광을 보니 이 영광이 나타날 때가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이 요한복음 전체가 말하는 거예요. 어디냐면은 요한복음 7장이요. 7장 37절부터 읽겠습니다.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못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네, 여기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 7장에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 7장에 초막절 때 하신 말씀을 보면은 성령을 부어준다는 거죠. 믿는 자의 받을 성령에 대해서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이날이 초막절이죠. 초막절이 15일부터인데요. 그때 이야기입니다. 그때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초막절에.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구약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성령을 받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39절에 이 생수의 강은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님이 지금 초막절에요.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된 것은 언제예요? 이 성령을 받게 되는 것은 39절 중반에 가로치고 나와 있죠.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셨으므로. 예, 오늘 새벽 본문이 이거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렇게 예수님이 말했죠. 왜 그렇죠? 예수님이 스스로 말했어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이 영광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예수님이 영광을 얻을 때는 스스로 십자가에 죽기로 결심하셨을 때예요. 예수님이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주십시오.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이제 다음날 아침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룟 유다 속에 사탄이 들어갔어요. 가룟 유다 속에 사탄이 들어가서 그 밤에, 그 밤중이에요. 아니, 밤중에 대제사장에게 돈 은 30냥을 받고 예수님을 팔아버렸어요. 그 자기 스승 예수님이 어디 있는 줄 안다. 그리고 사람들을 끌고 왔죠. 어디 있는 줄 안다고. 거기 가면은 만날 수 있다고. 예수님은 그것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도다 라고 말해요. 죽임을 받아들이시기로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영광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팔려서 죽은 것이 영광이었어요. 여러분, 주님 스스로 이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이렇게 십자가에 죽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을 때 제자들은 다 도망갔어요. 제자들은 그날 밤에 다 도망가서 그 다음날 아침에 오전에 10시죠. 오전 10시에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렇게 못 박혀 죽는 동안에 제자들은 어디 있었었죠? 그리고 어떤 상태에 있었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들은 3년 동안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는 상태였어요. 그런데 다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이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요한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요한복음 1장 14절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사건, 그것이 우리에게요 빛으로 보이는 사람, 이것이요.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이렇게 죽었구나, 이것이 빛으로 들어오면은요, 이 빛이 우리를 이렇게 바꿀 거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찾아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18절입니다. 고린도 후서죠. 고린도 후서 3장 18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사도 요한이 쓴 것과 똑같이 고린도 후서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이렇게 주의 영광을 보았대요. 사도 바울은 그 영광을 보게 되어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되었대요. 그리스도인들을 죽이려고 했던 사도 바울이요, 다메섹에서 그 영광을 보았다는 거예요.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그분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내가 스스로 예수님을 따라야지, 나도 닮아야지 이렇게 노력한 것이 아니라 그 영광의 빛이 사도 바울을 바꾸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닮아서 바뀌어야 되는데 노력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바꾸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을 주의 영으로 말미암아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시켰다는 거예요. 이것이 사도 바울이 표현한 거듭남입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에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예수님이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이 빛, 영광으로 우리 마음속에 비춰진다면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았다면 우리는 고린도후서 3장 18절처럼 수건을 벗은 얼굴로 이 율법 가운데요, 수건으로 가리운 예수님, 그 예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율법에 가리워서. 근데 사도 바울은 율법이 거두어졌다는 거예요. 벗겨졌다는 거예요. 이 수건이. 이 약속은 이렇게 말합니다. 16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예, 여러분, 수건을 벗기게 하신대요. 돌아가면은. 이것이 거듭남입니다. 이 세상에서 이 놀라운 복음, 그리고 이 세상에서 가장 큰 복, 거듭나게 되는 영광, 이 일이 선포되고 이루어지는 제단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이 새벽에 주의 말씀을 폈습니다. 주님, 저희가 수건이 가린 채로, 주님 모세의 수건이 가려진 것처럼 예수님의 모습이 주님 베일에 쌓여 가려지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율법에 눌려서 율법에 매여서 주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가리운 채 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휘장이 찢어진 것처럼 주님이 이 베일이 벗겨지게 하시고 주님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는 주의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주님, 저희가 그 영광을 보기 위해서 골고다로 이끌림을 얻는 새벽 되게 하옵소서. 시내산에 가지 않게 하시며 골고다 언덕 위에 올라가는 기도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겠습니다.